저는 원래는 계속 힙합 음악을 해왔었기 때문에 이 영화를 만든다는 연락을 처음 받자마자 내가 뭐 아티스트로서 아직 뭐 한국 힙합에 큰 공헌을 하진 못했지만 또 하나의 다른 방면으로 또 공헌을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여하게 됐고요. 막상 연기를 하려니까 정말 어렵더라고요. 이게 화면에서도 잘 나와야 되고 감정을 잘 전달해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잘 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에 좀 많이 망설였고 그래서 좀 더 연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더 큰 생각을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연기가 처음이었고 또 그 힙합이란 거를 제가 하고 있다 보니까 좀 더 그 책임감이랄까 그런 것도 좀 더 있었고 그래서 더 오히려 부담도 됐었어요. 그리고 또 이 송주란 아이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이해하기에 어려움이 있었다? 이런 거는 솔직히 많이 없었거든요. 왜냐면 저도 어렸을 때 그런 문화를 접했고 학창시절 때 누구나 그런 있을 법한 얘기잖아요. 한 번쯤은. 그래가지고 그렇게 송주란 아이를 막 심오하고 막 어떻게 보기보다는 내가 내 어릴 적에 어땠나를 많이 회상하면서 연기했었던 것 같습니다.